양평역 역세권과 마트, 병원, 영화권 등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양평의 중심, 휴먼빌 센트럴시티를 소개해드립니다. 센트럴시티 오십구 비 확장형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일조량과 채광성이 뛰어난 자연 속의 주거 공간입니다. 공간 활용도가 높은 양면 대용량 수납장을 배치했으며 수납장 한쪽 문에 전면 거울을 설치해 개방감과 함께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온 가족의 다양한 신발 보관이 가능한 대형 신발장과 현관 바닥은 폴리싱 타일 소재로 디딤판은 강화 대리석으로 포인트를 주어 입구에서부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담았습니다. 사생활 보호, 외부 소음 차단, 단열 효과 등으로 효용성이 알려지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현관과 주거 공간을 구분해주는 중문. 유상 옵션 품목으로 선택 시 세련되면서도 모던한 강화유리 고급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해드립니다. 생활의 편의성을 도와주는 최첨단 디지털 시스템인 스마트 일괄소등 스위치. 이 시스템은 일괄소등, 가스 밸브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은 물론 날씨, 무인 택배 알림, 외출 설정 등을 간편하게 확인 조작할 수 있어 일상을 안전하고 더욱 편하게 해드립니다. 욕실은 전면에 거울이 부착된 슬라이딩 욕실장을 설치해 충분한 수납 공간과 심플한 타일 컬러톤으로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했으며 매립형 휴지걸이와 휴대폰 거치대까지 설치해 작은 부분까지 섬세하게 인테리어한 공간입니다. 휴먼빌 센트럴시티는 남향 위주의 배치와 공원형 단지 설계로 거실 환경이 쾌적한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한 고급 아트 월 타일을 적용한 벽면과 폴리싱 타일의 바닥으로 집안 전체를 고급스러우면서도 넓어 보이게 연출했습니다. 거실 등은 밝고 모던한 스타일의 엘이디 등으로 설치했으며 우물 천장을 적용해 높은 천장고로 개방감을 확보했습니다. 거실 창호는 단열 효과는 물론 외부 소음 차단 기능이 우수한 아르곤 가스를 충진한 이십이 밀리미터 로이 복층 유리 이중창을 채택했으며 상단에는 자연 환기형 환기구를 설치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거실 벽면에 부착된 홈 네트워크 시스템인 스마트 월패드는 핸드폰 등 모바일 기기를 통해 조명, 가스, 난방의 외부 제어 및 외출 시 방문자 확인, 무인 경비 시스템 연동, 경비실 통화 등 스마트 제어가 가능한 첨단 아이티 기술을 통해 편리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오십구 B 확장형 세대는 기역자형 주방으로 조리 공간과 동선을 최적화했으며 싱크대와 충분한 상부장, 하부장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이 확보돼 있으며 공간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설치된 아일랜드 식탁의 경우에도 다양한 주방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을 만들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고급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한 주방 상판과 벽면의 경우 주방 전체의 통일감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줄 뿐만 아니라 벽면에 타일 줄눈이 없어 관리에도 용이한 강점이 있으며 유상 옵션 선택 시 적용됩니다. 주방 벽면에는 일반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등 모두 두 대의 냉장고를 설치할 수 있는 냉장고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전한 주방을 원하는 센스 있는 주부들이 선호하는 전기 삼 구 쿡탑과 다양한 요리가 가능한 광파 오븐을 적용했습니다. 홈 네트워크 시스템을 연동한 주방용 티비를 설치해 티비 시청, 에프엠 라디오, 전화 수신, 방문자 영상 확인 및 문 열림이 가능하도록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의 안방은 다른 침실과 달리 드레스룸이 제공됩니다. 오십구 비 확장형에 제공되는 드레스룸은 양문형으로 붙박이장의 역할까지 함께할 수 있을 만큼 수납 공간을 최대한 넓혔습니다. 또한 드레스룸 안쪽에 강화 대리석 상판을 적용한 화장대를 설치해 드레스룸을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대기전력 차단 스위치, 온도 조절기가 설치돼 있어 세대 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샤워 부스를 적용한 부부 전용 화장실에는 고급 전자식 비데를 비롯해 욕실 스피커폰, 슬라이딩 수납장, 매립형 휴지걸이 및 폰 거치대 등 심플하고 모던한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침실 이와 삼은 두 침실을 하나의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변형 벽체로 설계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보다 큰 공간이 필요한 세대의 경우 가로 오 점 일 미터, 세로 삼 미터 사이즈의 큰 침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침실 삼은 의류 및 생활소품을 깔끔하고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는 붙박이장을 설치해 편의성과 침실 공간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각 침실에는 효율도가 높은 엘이디 조명과 온도 조절기가 설치돼 있어 세대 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단지의 자연을 담은 양평 휴먼빌 센트럴시티는 도심 속에서 자연을 담아갈 수 있는 최고의 주거 공간입니다. 센트럴시티는 내일의 가치를 더욱 크게 해줄 미래비전 프리미엄을 여러분에게 안겨드릴 것입니다.